자, 19번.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다항함수인 겁니다. 자, 가 보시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x 세제곱 더하기 3x 빼기 1이 분의 fx가 1로 수렴한대요. 그죠? 그러면 분모의 최고차항과 분자의 최고차항이 같아야지만 수렴한단 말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눌 거니까, 무한대로 가니까. 따라서 fx는 3차예요. 3차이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2가 돼야 돼요. 그래서 fx는 이런 형태가 돼야 돼요. 2x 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그죠? 그래야 3차로 나눠서 2가 남고 2가 남아서 결과적으로 1로 수렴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 0분의 f'x가 1로 수렴하는 거예요. 그러면 f'x를 구하면 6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일 텐데, 분모가 0으로 가죠. 그런데 수렴해요. 그러면 0으로 간 상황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따라서 분자도 0으로 가는 거예요. 즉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도 0으로 가야 돼요. 근데 요 값은 0으로 가는 거니까 b가 0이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b는 0이에요. 그러니까 f'x는 6x제곱 더하기 2ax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요 극한값을 직접 구해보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6x제곱 더하기 2ax인 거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6x 더하기 2a. 자, 따라서 2a로 수렴하게 되는 거죠. 근데 1로 수렴한다 그랬어요. 자, 따라서 a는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f'x는 6x제곱 더하기 x. 따라서 f'1은 6 더하기 1에서 7 이렇게 구하면 돼요. 자, 또는 자, 요 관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 자, 요 관계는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아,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f'0이 0 되는 거죠. f'0이 0이에요. 왜냐하면 다항함수니까 미분해도 다항함수가 나올 테니까. 저 f'0이 0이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빼기 0분의 f'x 빼기 f'0. 그럼 얘는 뭐예요? f double prime x 이렇게 되겠죠. 좀 더 얘기하면 f'x를 한 번 더 미분한 것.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x가 0일 때니까 저 여기에 x자리에 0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즉 f의 prime의 double prime의 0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겠죠. 그죠? 그러면 f의 double prime을 구해보면 f prime x를 한 번 더 미분하면 12x 더하기 2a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f double prime 0은 2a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a가 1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 값 2분의 1을 구할 수도 있어요. 자, 이상.